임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요통 환자에 대한 K원뜸 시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으로 요통을 치료할 때는 보통 방광경의 제1선에 위치한 혈자리를 주로 사용하지만 K원뜸을 이용하여 요통을 치료할 때는 방광경의 제1선보다는 척추 쪽에 가까이 위치한 화타 협척혈을 주로 사용합니다. K원뜸을 이용하여 요통을 치료할 때 화타 협척의 혈자리들이 방광경 1선에 위치한 혈자리들보다 치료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요추 5번부터 위쪽으로 3개의 척추, 즉 5번, 4번, 3번 척추 위치의 동맥을 중심으로 각 척추 옆에 1.5cm 떨어진 곳에 위치한 화타 협척혈의 한쪽에 3개씩 양쪽 모두 6개의 K1뜸을 부착시킵니다. 단자에 반창고를 붙일 때는 다음 단자를 붙일 곳을 고려하여 반창고를 대각선 방향으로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진료할 환자가 많아서 시간이 부족하거나 뜸 시술 시간을 절약하고자 할 때는 한의사 선생님이 뜸 시술할 혈자리에 수술 마커로 뜸 자리를 표시해두고 간호사 등이 그 혈자리에 K1뜸의 치료 단자를 반창고로 고정시켜두면 한의사가 가서 K1뜸의 온도와 시술 장수를 설정하고 K1뜸을 시술하면 뜸 치료의 준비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허리 부위는 온도 자극에 둔감하기 때문에 K1뜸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로 뜨거운 온도인 47도 또는 49도의 온도를 선택하고 시술 장수는 5장 또는 7장을 선택하여 시술하게 됩니다. 요통 환자에게 처음으로 K1뜸을 시술할 때는 상대적으로 낮은 47도를 사용하는데 뜸 시술을 반복하면서 뜸 시술에 대한 환자의 반응과 뜸 시술에 환자가 익숙해지는 정도에 따라 차츰 49도로 K1뜸을 시술하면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요통에 대한 K1뜸의 시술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